예, 안녕하세요. 요즘 한화 무섭죠? 잘 나갑니다. 뭐 자주포도 많이 팔고 아주 좋습니다. 저기 뭐야, 그 장갑차도 좋고 레드백도 이제 뭐 잘하면 호주에서 바로 대형 계약 나올 것 같고, 또 인도에서는 자주포를 100대를 더 주문했다는 것 같고, 아주 한화 잘 나가죠. 또 레이더라든지 위성이라든지 아주 컨셉을 잘 잡고 가고 있습니다. 한화가 대우 해양조선을 인수를 한다고 이제 하죠. 그러면 이제 잠수함, 그리고 앞으로 만들어지게 될 원자력 잠수함, 군함 이런 데서 절대적인 또 우위를 가지게 됩니다. 잠수함이랑 원자력 잠수함 건조하려고 인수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화가 아마 그 파트만 따로 인수하고 싶어 했는데 다 가져가라. 그래서 아예 그럼 다 가지고 오겠습니다. 해서 다 가지고 왔어요. 한화가 하는 한화 대우 해양조선이 앞으로 전 세계 최고의 잠수함과 전함 건조회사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한화가 보도에 의하면 카이를 인수하는 작업에 들어갔고, 거기에 대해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카이 때까지 공기업으로서 국민 세금으로서 수출입은행이 카이의 아마 대주주죠. 그래서 그런 자금이 들어가서 이제까지 고생고생 해왔는데 이제 좀 달라 그러니까 아니 재벌사가 과실을 따가냐 뭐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저러한 이유로 한화가 인수하는 게 맞습니다. 한화가 카이를 인수해야 되는 7가지 이유를 냉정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뇌탈출 자유구독료 부탁 말씀 올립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거나 늦게 붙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카이 이제까지 고생고생했죠. 카이가 먹고 살려고 보잉 등 하청업을 했죠. 동체 조립. 그래서 이 FAS 기술, 우리가 이제 그 KF-21 보면은 이렇게 쫙 해서 정확하게 그 로보틱스를 해서 딱 동체 그 토막들이 붙죠. 그래서 FAS, FAS 하는데 그 FAS가 뭐냐 영어로. 비행기 동체를 fuselage라 그럽니다. 그 토막을 영어로 어셈블리라 그럽니다. 이어붙이는 걸 splicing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FAS라는 건 Fuselage Assembly Splicing System, 즉 동체 토막 이어붙이는 시스템, 그런 뜻입니다. 예, 그 FAS가 전 세계 최고죠. 그래서 동체를 아주 정교하고 정확하게 뭐 0.01mm 뭐 오차도 없이 붙인다는 거 아니에요? 기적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또 카이가 국방부 연구과제에서 근근히 국방부 연구과제 저걸로 돈 못 벌어요. 그냥 직원들 월급 주고 사무실 운영하면 딱 떨어지는 그런 비용입니다. 그 다음에 국방부 헬기 R&D 프로젝트에서 그걸로 수리온을 생산 납품을 했는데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는데 사실은 수리온이 결정적으로 추락사고가 없어요. 마린온은 수리온, 그러니까 카이 잘못이 아니고 그거는 그 부품을 보증해서 보내준 에어콥터, 에어버스의 헬기 쪽 자회사인 에어콥터의 잘못이죠. 거기서 보내준 부품이 열처리가 잘못돼 있어서 로터가 부러져 버렸잖아요. 로터 마스터가. 그래가지고 날개가 위로 튀었고, 카이 쪽에 실수가 있고 잘못이 있다면 그 비행기가 떨어졌는데 어떻게 된 건지 기름이 누출돼서 화상으로 숨졌다고요. 비행기가 높지 않았기 때문에 숨질 자리가 아니거든요. 10m, 뭐 15m 이내예요, 그게. 그래서 그런데 이제 카이 쪽 이제 그 해명은 뭐냐면 군 소요제기에 그런 경우에 대한 기름 유출 방지에 관한 소요제기가 없어서 그게 설계에 반영되지 않았다. 뭐 이런 식의 그 저걸 했고, 저건 아직도 좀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가 있는 그 마린온 추락 사고입니다. 그러나 그걸 빼고 나면 치명적 사고가 없어요. 그 수백 대가 돌아가는데도. 그 정도면 잘 만든 비행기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몸빵으로 해서 막아온 거예요. 그 생욕 먹어가면서. 그리고 이번에 경량 헬기 LAH와 LUH, 저 A는 무장이라는 뜻이고요. U는 다목적이라는 뜻입니다. 같은 비행기죠. 기체는. 그래서 이번에 아주 대성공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런데 이제 헬기를 개발할 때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야, 그거 말이야. 군용인데 기체가 그 모양이어서 되겠어. 아파치 헬기처럼 좀 이렇게 아주 쌈박하게 딱 날씬하게 돼갖고 공기 유체 저항 없이 샥샥샥샥 퍼져나가야지. 아, 좋은 말씀이죠. 문제는 뭐냐? 그렇게 했을 때 그거 개발비를 충분히 지원할 거냐? 그렇게 했을 때 단가가 올라가는데 몇 대 되지 않아서 그거를 군에서 인수해 줄 거냐? 그건 좀 곤란하지. 그럼 어떻게 해야지? 산자부를 끌어들이지. 그래서 민군 겸용으로 한번 만들면 어때? 그래서 산림청에서도 쓰고 관용 헬기로도 쓰고 소방서로도 쓰고 하면 좋잖아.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목적 기동 헬기가 된 거죠. 그러니까 블랙호크 같이 된 거예요. 원래는 블랙호크보다 훨씬 작은 지금 경량 헬기처럼 만들라 그랬는데 욕심을 내서 블랙호크급이 된 거예요. 블랙호크가 그게 중량 헬기거든요. 4,000마력이잖아요. 아파치랑 마력수가 같아요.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수리온이 힘을 잘 못 쓰는 건 변속기가 개판이어서 힘을 잘 못 쓰죠. 그래서 100% 발휘를 못 하죠. 그리고 또 카이가 뭘 해서 먹고 살았을까요? 터보프롭 웅비를 만들었죠. 처음에 이제 비행기 못 만들 때 이제 저거부터 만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공군 납품을 했고, 저거는 수출이 거의 없어요. 저것도 이제 우리 공군이 좀 고급 기종을 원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터보프롭 치고는 저게 상당히 고급 기종입니다. 뭐 한 10,000m도 올라가고요. 높이도. 마력수도 한 1000마력 되고요. 저 살벌해요. 터보프롭 치고는.
그래서 수출도 거의 없어요. 저게 우리 공군이 보는 눈은 있어갖고 왜 저같이 돈이 별로 부족한데 보는 눈 있으면 어디 가서 옷 고르면 100만 원짜리, 어디 가서 고르면 뭐 80만 원짜리 이런 것만 고르잖아요. 똑같아요. 우리 공군도 <laughs> 돈은 많이 안 주면서 눈은 있어서 이게 자꾸 고급 기종이 돼요. 저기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카이가 또 뭐 했어요? T-50, FA-50, R&D에서 공급 납품을 했죠. 그래서 고생고생해서 뭐 그걸 T-50 혹은 FA-50으로 글쎄요, 필리핀 좀 팔고 인도네시아 좀 팔고 말레이시아 조금 팔았나? 그리고 이라크 팔고 뭐 콜롬비아 뭐 좀 팔고 뭐 그렇게 그냥 그냥 한 5, 60대 팔았죠, 해외에. 그러다가 록마가 문득 야, 미 공군에서 말이야 훈련기랑 고등전술 훈련기 그 입찰하는데 우리 같이 들어가자. 저 정도 비행기가 없어요. 그 아시다시피 그 M 뭐 3, 3몇 뭐 376인가 뭔가 그 이탈리아제 그게 이제 제트 비행기인데 이렇게 스펙을 보면 황당해요. 제트 비행기인데 뭐 출력이 뭐 한 5, 6천 마력, 5, 6천 파운드밖에 안 되는 거 두 대, 그걸 왜 이렇게 작은 엔진을 두 개를 채웠는지 몰라. 허니웰 거를 두 개를 채워놨어. 그래서 뭐 꼴랑 한 12,000마력 출력되는데 afterburner도 잘 안 되고. 그래갖고 얘가 아음속이에요. 그러니까 저 고등훈련을 못해, 그거 가지고는. 그 다음에 그게 아마 저기 그 원형이 그 러시아 쪽이었을 거예요, 원형이. 그래가지고 이 비행기의 기본 컨셉이. 그래서 유저 인터페이스라 그럴까? 이 조종사가 이렇게 그 비행기를 조종하는 방식이나 이 비행기랑 작동하는 방식이 미국적이질 않아. 그래서 그거 해갖고는 F-16 같은 걸 못 몰아요. 말씀드리잖아요. 사람들이 말하잖아요. T-50까지, T-50이나 FA-50으로 훈련을 받으면 F-16으로 갈아타는데 6시간 F-16 몰아보고 나면 바로 갈아탄다. 혹은 훈련받고 나면 바로 갈아탄다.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록마가 딱 보니까 이게 미국 그 공군 훈련기, 고등전술 훈련기 좋겠거든. 그래서 거기 입찰에 집어넣었죠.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제 숨통이 트이기 시작했는데 우크라 전쟁이 터지고 나니까 이제 블럭 20으로 대박이 나는 거죠. 원래 록마가 이거 F-16이랑 쫑날까봐 비행기를 자꾸 이렇게 다운그레이드 시켜놨잖아요. 그리고 또 공군은 또 KF-21에 몰빵을 해야 되는데 FA-50을 업그레이드를 시키면 또 옆구리에서 야, 그 FA-50 말이야 멀쩡한데 그거 해서 대충 쓰지 뭘 KF-21 대똥말똥하고 개발해 하고 옆에서 이제 예산을 깎으려 그러거나 프로젝트를 죽이려고 이제 칼질이 들어올까 봐 공군은 또 FA-50 업그레이드를 추진을 못했어요.
그 록만은 FA-50 업그레이드 싫어하고, 그러니까 힘없는 카이가 그걸 업그레이드할 힘이 없어. 몇천억 꼬라 박아야 되는데 한 4, 5천억, 3, 4천억 꼬라 박아야 되거든요. 저 업그레이드 하려면. 그런데 아니 세상에 폴란드에서 잭팟이 터져가지고, 그리고 미국도 이제 그런 그 국제적 세계 군사안보 상황이 엄중하니까 야, 그 업그레이드, 우리 그 레이시온 레이더 줄게, AESA 레이더 줄게. 그래서 그거 이제 달게 생겼고, 그 레이시온 레이더에다가 미국 미사일 그것도 정말 세계 최강급의 AMRAAM 그러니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받고 단거리 AIM-9도 받고, 그래서 아주 빵빵해진 거예요. 이제 갑자기 이게 4 플러스 세대가 된 거라. 아니 경공격기가 이탈리아가 만든 비행기랑 거의 비슷한데 그거보다 초음속으로 갈 수 있다는 거, 그거보다 좀 더 멀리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몸집은 그거랑 거의 비슷하고 뭐 그런 훈련기에서 나온 경공격기인데, 아니 얘가 AESA 레이더를 가지고 한 150km, 200km를 봐. 그리고 한 150km 바깥에 적을 쏠 수 있는 미국의 최첨단 공대공 미사일을 다뤄. 이러면 이제 얘가 달라지는 거예요. 거의 4세대 플러스가 되어버리죠. 4세대 플러스가 된다고 얘가. 4세대나 그 4세대 플러스 비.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앞으로 대박을 칠 겁니다. 제가 이 FA-50에 대해서 하는 말이 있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나? 그 페라리를 말이야. 아주 그냥 특별히 수제작으로 만든 페라리가 400억짜리가 있거든. 근데 어떤 이상한 아저씨가 거기다가 그냥 1억을 들여가지고 빵빵한 오디오를 구축한다면 그 음악에 미친 아저씨인데 그걸 택시로 몰고 나와. 운이 좋으면 그걸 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아저씨가 또 장거리 운전 좋아해요. 미리 전화를 하면 또 예약도 돼. 재수가 좋으면 부산까지 예약을 해. 그 아저씨 얼마 받는 줄 알아? 부산까지 기름값만 받아. 400억짜리 특수 페라리에 1억 오디오 채워놓은 걸 부산까지 기름값만 받아. 야, 이런 게 어딨냐? 있습니다. 그게 FA-50입니다. FA-50의 한 시간당의 그 시간당 유지보수, 유지 운영비가 2,000달러 수준, 뭐 3,000달러 미만 이렇잖아요. 그게 거의 기름값에다 약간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잔고장 없고 비행기 튼튼하고 <laughs> 기름 작게 먹고 기름값 플러스 알파면은 비행기 운영한다. 아니, 이런 비행기가 어딨냐고. 300억짜리 페라리를 택시로 타고 택시를 불러가지고 내가 부산을 왕복을 하는데 내린 다음에 기름값 얼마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아까 거기 그 추풍령에서 한 번 넣고 얼마 넣고 얼마 남았으니까 글쎄 한 25만 원, 30만 원 나왔는데 한 30만 원 나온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제가 32만 원 드릴게요. 해피하시죠? 그거예요, FA-52.
그러니까 저거 대박 친다니까요. 그런 비행기에, 그러니까 카이가 잘 만든 거지, 기체를. 깔끔하게. 아무리 록마 지도를 받았다 그래도. 그런 비행기에다가 AESA 레이더 채워놓고 150km 가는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채워놨으니 저게 대박을 칠 수밖에 없죠. 지금과 같은. 1000대 팔 겁니다. 저거 1000대 이상도 팔 거예요. 저는 아주, 예. 자, 그래서 지금 카이는 어떤 상태냐? 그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간신히 간신히 살아온 거예요. 이때까지 고생고생하면서. 근데 지금 이제 좀 팔자가 폈어, 카이가. 영업과 재정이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업계 소문은 이제 아주, 소문은 원래 실상보다 좀 부풀려 나죠. 요번에 제가 그 DX 전시회 가서 이제 그 카이를 좀 알만한 무슨 전자 부품을 다루거나 컨트롤을 다루는 그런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봐서 다른 업체 사람들이랑 카이 요새 상태 어때요? 아, 그 집에 그 요새 돈이 쌓인다는데요? <laughs> 돈은 돈이고요. 일단 제품 라인업과 부품 생태계를 보죠. 일단 헬기에서 카이가 경량급과 미들급을 완전히 갖췄죠. 이번에 경량 헬기가 완성이 되니까 내일 모레 11월에. 그 과정에서 카이가 이렇게 서름 겪으면서 자동 비행 제어, 헬기 자동 비행 제어가 까다롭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고정익, 날개가 있는 거는 피치. 그러니까 이게 비행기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피치. 그 다음에 이게 비행기면 요렇게 요렇게 되는 게 롤. 그 다음에 이게 비행기면 요렇게 요렇게 뺑글뺑글 도는 게 yaw. 일반 엔진은 pitch, roll, yaw 세 개밖에 없는데 헬기는 일반 비행기는 헬기는 엔진에 의해서 비행기가 움직여요. 또 이게 엔진과 엔진에 의해서, 엔진 힘에 의해서 위아래로. 그래서 헬기가 이게 네 개가 있다고요. 축이. 그래서 한번 헬기를 마스터하면은 익숙해지는데 그 마스터하는데 아무도 안 가르쳐줘. 저게 저런 놈의 문제예요. <laughs> 아주 문제가 성격이 더러워요. 그래서 헬기 쪽은 fly by wire라고 안 그러고요. 이게 고정익 쪽은 비행 자동 제어를 fly by wire라 그러잖아요. FBW. 근데 헬기 쪽은 AFCS라고 불러요. 이름도 달라요. 그 다음에 헬기는 전에도 말씀드렸죠. 여기가 이제 진행 방향이 이쪽이에요. 진행 방향이 이쪽이에요. 그럼 헬기가 이 방향으로 날아가잖아요. 이 방향으로 갈 때 맞바람 방향, 맞바람을 향해서 날개가 돌아가잖아요. 이 날개 이제 블레이드 팁이라 그래요. 그때는 날개 돌아가고, 그럼 이쪽은 맞바람으로 돌아가고 이쪽은 이쪽으로 돌아올 때는 이게 뒷바람이 되잖아요.
앞에 바람은 헬기가 진행 속도가 있으니까 바람은 이렇게 불어오고 있는데 날개도 바람과 같은 방향으로 말려 돌아가니까 그걸 retreating이라 그래요. 이쪽 advancing이라 그러고. 그럼 이게 무슨 현상이 있냐? 회전 속도는 같잖아. 회전 속도는 같은데 맞바람을 칠 때는 바람의 속도, 즉 헬기의 비행 속도 플러스, 비행 속도가 플러스 되는 거예요. 회전 속도에 대비해서. 뒷바람을 칠 때는 회전 속도 대비해서 비행 속도를 마이너스를 해줘야 돼요. 그 각도로, 그 속도로 블레이드 칩이 공기를 때리고 치고 돌아가는 거. 그러면 맞바람 방향, advancing side의 양력과 뒷바람 방향, retreating side의 양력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비행기 진동이 오죠. 아주 고약한 이게 비행체예요, 저 헬기가. 헬기 진동의 근본 원인이 거기에 있어요. 날개가 한쪽에서는 이만큼 들리고 한쪽에서는 이만큼 들리는 거예요. 그럼 이 짜뚱짜뚱 하는 거예요. 돌 때마다 1분에 저기 250회전 그 정도 할 텐데 0.0 250회전이면 0.004초, 0.04초에 한 번씩 이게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저게 골아픈 문제예요, 저게. 그래서 저 진동 제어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날개를 헬기에서는 로타라 그러거든요. 저거 진동 제어 저 이번에 저 완전 장악했습니다. 그 다음 로터 문제, 그 다음 기어박스 문제. 지금 기어박스도 거의 장악했잖아요. 이 윤석열 정부 들고 나서 누가 뭐 무슨 작심을 했는지 그 GE 자회사 이탈리아에 있는 저런 쪽 핵심 자회사랑 그 기어박스 설계 수정 들어갔죠. 십몇 년 만에. 날개도 지금 그 고흥에 있는 그 저기 실험실 처박혀 있다가 요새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소재가 강하니까 여러 가지 종류의 날개 만들어서 그 특성을 이렇게 테스팅해 볼 수가 있거든. 그 소재와 형상의 특성을. 그 항공우주연구원이 고흥에 그걸 만들어서 그 날개 실험실을 만들어서 실험 장비를. 그래가지고 그 항공우주산업과 이렇게 라인업이 돼 있다고요. 날개 문제에 대해서. 그 다음에 훈련기가 라인업이 됐죠. 웅비와 프로펠러 웅비와 T-50으로. 경전투기가 요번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FA-50 블락 20으로서 4세대 플러스 초음속이라는 경전투기가 탄생한 거예요. 경전투기로서 초음속도 없고요. 그 싸구려 초음속이, 그러나 그 견고하고 노새 같은, 체구는 작지만 정말 일 잘하는 노새 같은 그 초음속이 아니 세상에 AESA 레이더를 가지고 있고 120km, 150km를 가는 AMRAAM 미사일을 갖고 있어. 그런 경우도 없어요, 전 세계에.
대박이 난 거예요. 저게 말하자면 아주 특이한 위치예요. 그런데다 이번에 이제 KF-21, 저게 4.5에서 5.5 세대, G는 세대, generation입니다. 전투기거든요. 이것도 아주 특이한 전투기예요. 일단 항속이 3000km 정도 나와. 2900km 이상 나오니까 저게 거리가 짧은 게 아니죠. 저게 이제 그 F-35나 F-22보다 좀 긴 거리예요. 그 다음에 제가 추정이지만 이 무장창이 최소한 4m 50 넘어가고 운 좋으면 5m 20도 간다, 5m 10도 간다. 그러면 타우루스까지 다 들어간다. 5m 10이면 4m 50이 되면 레이더 깨는 미사일, 그 다음에 함정이나 이거 깨는 미국의 그 무시무시한 거 있죠. 그 JASSM 그런 걸 다 집어넣을 수 있다. 그 4m 10, 뭐 4m 20 다 이런 근처라. 근데 이런 전략적 미사일들이 F-22나 F-35에는 내부창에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F-22, F-35의 내부창은 365 이렇게 추정되거든요. 오버사이즈라고요. 그 다음에 좌석이 두 개 앞뒤로 있으니까 이게 멈트 스텔스하기, 멈트란 말이에요. 멈트를 하려고 미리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처음부터. 그 다음에 스텔스 성향이 있어. 저거를 저렇게 갖추고 있는 게 없어요. 일단 항속에서 F-35, F-22보다 좀 유리해요. 오버사이즈 내부창 저건 100% 유리해요. 멈트에서도 100% 유리해요. 두 명이 타니까. 그 세 군데에서 저게 100% 유리한 거예요. F-35나 F-22보다 체질적으로 처음에 생긴 게. 아주 특이한 포지셔닝을 갖고 있는 애예요. 그 다음에 이제 화물 적재 뭐 25톤, 30톤급의 제트 수송기 이거까지 라인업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상태죠. 그러니까 이제 회사 꼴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카이는. 그런데다 카이 자체의 힘은 아니지만 대한민국의 군수산업의 그 특징이 딱 카이를 뒷받침해주고 있거든. 이게 이제 응용 솔루션이죠. 카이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카이 입장에서는 비행기나 이런 것들은 헬기는 플랫폼이잖아. 그럼 헬기나 비행기 아무리 잘 만들어도 뭐예요? 깡통인데. 그냥 날아다니는 깡통인데. 그럼 거기에 전자장비라든지 거기에 레이더라든지 IRST, 적외선 추적 장비라든지 EO TGP, EO, 그러니까 전자광학으로 전자광학 추적 장비라든지 targeting, 전자광학 targeting pod, 그 다음에 전자전, electronic warfare, 상대방 jamming하는 거, 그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건 KF-21 같은 데 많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수송기에 들어가는 게 초계기, 대잠 초계기, 공중통제기, 이런 거 할 때 그게 다 장치와 소프트웨어, SW잖아요. 장치와 소프트웨어 아니에요. 그리고 그건 카이가 직접 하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뭐 LIG 넥스원이 했던, 한화가 했던, 아니면 다른 전문업체가 했던 그런 것들이 다 돼갖고 이제 카이가 플랫폼만 잘 만들고 있으면 와서 툭툭툭툭툭툭 꼽히면 고객이 사갈 땐 전체를 보고 사가니까 공군이 사갈 때도 전체를 보고 사가고 물건이 되는 거 아니에요. 물건에 의해. 그 응용 솔루션 파트너들이 막강해야 되는 이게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각종 공중발사 미사일. 이거를 또 세계 최첨단으로 신속 개발 중 아닙니까? 우리가 미사일 실력이 세계 정상급이에요. 거의 미국이 한 90%가 있다고 보셔야 돼요. 일본에 한 95%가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저 플랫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미사일 실력이 제가 보기엔 1, 2년이 지나면 이제 미국과 대등해져요. 저게 거의. 단지 미국에서 미사일에 관한 새로운 엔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전에 그 Rotational Detonation Engine, RDE 같은 거. 그런 아주 새로운 세대, 그건 제트 엔진도 아니고 로켓 엔진도 아니고 뭐 램젯도 아니고 스크램젯도 아니고 그런 게 나와버리면은 또 격차가 확 벌어져요. 아주 미국의 아주 그 괴물과 같은 신기술이 나오면. 아직 그 상태가 아닌 지금까지 알려진 기술로는 저희가 이제 많이 쫓아 올라갔죠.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근데 이제 플랫폼이 있으니까 점점 더 빨라지죠. 그래서 기분 좋게 어저께 좀 재밌는 이름이 있죠. 최초 비행 축하 기념식. 최초 비행은 7월 달에 있었잖아요. 2달 전에. 근데 그걸 지금 축하 비행을 하나? 아, 축하 기념식을 왜 지금 하나?